네, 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티어를 빨리 올릴 수 있는 절대 강제 천단단 복스 오랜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은 상대가 캐스트럴이랑 아다지오인데요. 상대가 레인 아다지오인가? 어쨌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자동권총하고 물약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진 하나 찍고, 원래는 복스를 안 할라 했는데 또 얼떨결에 복스를 해버렸어요. 뭐야? 뭐야? 아, 캐서린이 트롤하네요. 그냥 던지세요. 네, 캐서린은 비추드리고요. 캐서린 던지라 하세요. 왜 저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러네요. 왜 저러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자기 라인을 못 가서 약간 화풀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기 라인 못 가서 화풀이 하는 것 같아요. 저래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를 이음판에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때려봤자 소용이 없는데. 크흐. 빠빠빠라바라바빠빠라바빠빠라바라바. 엥? 일단은 라인을 계속 밀어주세요. 라인만. 네, 라인만 계속 밀어주시면 됩니다. 라인만. 여기 왔습니다. 하라락! 뭐야, 신발까지 쓰잖아. 엥? 이득입니다. 아래 핀 있어요. 아래 핀 봤습니다. 아까 방금. 아래 핀 확인. 이거 안 맞아. 아, 이거 못 먹었다 이거. 까비. 아, 오지마. 너무 아픈걸? 아이씨, 불탄다. 아, 못 먹었어. 이게 힐 때문에 그래. 아다지오 힐 때문에. 하하. 하라락? 아다지오 힐이 문제지, 힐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 갔다 올게요. 좀 애매하니까 여기서 기관단총이랑 그리고 신속장화랑 물약 좀 사갈게요 그냥. 예, 이번 판은 좀 오래 가기 위해서 약간 이제 좀 라인전을 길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죽었네 저거.
핫, 찻, 찻. 레인으로 갑니다. 뭐 먹었다. 하하. 먹었다. 아, 근데 지금 공격력이 너무 딸린다. 아! 공격력이 너무 딸렸어. 네, 레인 미안데 이미 아다지가 죽었고. 이러면은 레인 계속 밀어줍니다. 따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어머. 가라잉. 뭐야, 신발 왜 썼어? 아, 신발 왜 썼니나. 호로록. 나 신발 왜 쓴 거지? 호로록. 뭐야. 은신 쓰고 왔었네요. 은신 쓰고. 네, 잘 가세요. 아, 공격력이 약하니까 파밍이 안 된다. 대검을 사오고 싶은데 내가 지금 돈이 없어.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내가 지금 돈이 없어서. 핫. 일단 대검 사오자. 힐못 먹고. 이 공격력이 약하니까 일일이 계산해서 먹어야 돼. 물론 뭐 원래도 계산해서 먹긴 하는데. 이렇게 무빙 쳐주고. 좀 애매하네 이거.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아다지오는 32개, 저는 39개. 이것도 못 먹은 거야. 아, 너무 못 먹었어. 너무 못 먹었어 이거. 제발. 아, 이게 유지력이 장난 아니다 아다지오가. 좀 어쩔 수가 없다 유지력이. 빨리 저거 먹어주세요. 빨리 이것 좀. 무빙. 아, 나오면 좀 후딱후딱 먹지. 허허. 벌써 교류 나왔네.
점령했습니다.
핫. 찻.
핫, 찻, 핫, 찻. 일단 저도 내려가서 천공기 뽑고 올게요. 정글 캐스라서 뭐 딱히 그럴만한 게 없네요. 정글 캐스트롤이라 뭐 딱히 막 위협이 엄청 큰 게 아니라서 뭐 레인 캐스도 다를 건 없었겠지만. 뭐야, 왜 여기 있어 얘. 와, 겁나 아프네. 오예. 빼셈 빼셈. 아, 죽어버렸어. 잠깐만, 이거 핀이, 아! 이거 아마 캐스가 킬각제로 올 거거든요? 캐스 지금 계속 은신각제면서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안 되지. 예, 은신 각재고 있는데 얘네 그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세냐? 아니구나, 깃발이구나. 이거 레인 바로 밉니다. 이렇게 하고 타워 몇 대 좀 치고. 잠깐만, 핀이다. 핀 6렙이다. 아, 무빙 실패. 하야렛! 나이스. 이거 안 싸우는 게 나은데? 안 싸우는 게 최고로 좋은데 이거 지금. 왜냐면은 제가 돈이 많아서. 예. 일단은 지금 집 갔다 올게요. 여기서 해군의 관역 이거랑 물약 좀 더 사갑니다. 뭐 왕갑은 굳이 안 사도 돼요 지금. 왕갑 굳이 필요 없어. 왕갑 굳이 필요 없고, 끌려도 뭐 내가 죽이면 되니까. 신발 쓰고 해서. 예, 괜찮습니다. 굳이 왕갑을 안 사도. 깐트롤 있잖아, 깐트롤. 예, 깐트롤 있었으니까 깐트롤. 아, 그래도 다시 분당 10개 다시 복구했다. 아, 다행이다. 예, 분당 10개 다시 복구했네요. 엥? 뭐야? 일단은 나 이거 단안경 좀 나와야 되는데.
각을 한번 잴까? 안 맞아. 아, 얘네 이렇게 레인에만 있어. 와, 따 무섭구만. 와, 따. 너 죽었다. 아. 아. 뭔가 그냥 내 거 뺏어먹는 그런 느낌? 약간 스카이가 스킬로 내 거 뺏어먹는 느낌이야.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아 드네요. 이런. 뭐야. 빠라라! 하차차! 톡! 야, 나이스. 이제 여기서 타워를 밀어주면 되죠. 근데 아마 핀이 이제 궁이 돌 거예요. 안 도나? 망했다. 핫! 난 타워는, 아니, 너네는 광부 가라. 광부. 내가 광부를 찍었는데 왜 힐몹이 나갔지? 아! 따라라. 따라다라다다. 괜찮아, 이거 광부는 우리가 먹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아, 타워를 아쉽게 못 부셨네. 뭐야, 이거 이렇게 많어? 빠빠빠라바라바빠빠라바빠빠라바라바빰 빰빰빠라바라빰빰빠라라따따라다라단 똔똔똔또로도로도또또도또또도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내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파밍 시작. 파파파라바라파파파파파파라바라바 돈 배우고. 아, 요즘 어떤 영상을 올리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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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내가 잡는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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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런! 와, 지뢰에다가 캐스트를 궁까지. 아, 미쳤다. 네가 더 아파. 응, 바이.
죽었습니다.
아, 이럴 수가. 아, 기모찌. 이런. kiting은 좋았는데 여기 상점 아래쪽에 지뢰랑 케스트럴 궁 조금 피할 수가 없었어. 아, 이게 내 신발이 진작에 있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신발이 나 죽을 때 돌아와가지고. 킬각 안 킬각.
아까워라. 뭐야, 여기 플레이어 왜 두 개나 나왔지? 톡! 응, 안돼. 테헤 테헤 테헤. 죄송합니다. 레인 올라가자. 괜히 저기다 깝죽대다가 죽을 수 있어요. 예, 제가 약간 미운 그거를 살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최대한 깝죽거리면 안 돼요. 싸우나? 허허. 이건 내가 가져야 되는 부분인 것 같구만. 호로록! 일단은 잠깐 피하고, 저는 딜 넣을 걸 다 넣었기 때문에 게이드. 한데 우리 스카이님이 잘해주네. 편하구만. 네, 지금 보시는 구간은 9tier 10tier 구간인데 지금 뭐 큐가 어떻게 잡히는지는 모르겠네요. 님들 광부나 드셈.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광부나 드셈. 근데 뭔가 약간 버프 조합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둘 다 힘을 못 쓰네. 둘 다 힘을 못 쓴다. 뭐야? 캐스트를 던지네요. EDG 엠파이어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인데, 예, 던지네요. 일단 맞고. 저거 길드 그냥 짜빙, 아니 그거 뭐지? 길드 가입 안 되신 분인가? 던지시네요. 약간 좀 그러신 분 같습니다. 난 앞에 EDG 붙어있길래 뭐 길드 이제 길드원인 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던지는 약간 그걸 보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누구의 잘못이 아닌 것 같은데. 온다. 누구의 잘못은 아닌 것 같거든요.
아군 죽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넌 잡는다. 빠이. 그냥 이거는 약간 뭐랄까, 캐스트럴 정글이 옛날 같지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고, 사실상 아다지오는 좀 힘든 조합이거든요, 상대하기가. 아다지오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엥? 죽이러 가자, 캐스트를. 여기 있다. 죽어. 죽어. 네, 또 던지는 캐스트로를 또 참교육을 실현을 했네요. 일단은 이분은 고입패배. 던졌으니까 고입패배죠. 우리 캐서린님은 약간 뭔가 저 배터리 사고 던짐 안함이란 이런 느낌이었는데 잘하시는데 왜 그러셨지? 잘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네, 오늘 네, 복스 천단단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